안녕하세요. 최저가TV입니다. 오늘은 부천 송내동에 나왔습니다. 오피스텔과 아파트 복합등기로 되어 있는 95세대 19층을 자랑하는 집인데요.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막힘없는 전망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금액을 대폭 할인하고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. 인테리어가 너무나도 이쁘고 역세권 입지를 자랑하는 집입니다. 부천역과 중동역 더블 역세권 입지를 누릴 수 있는 오늘의 집, 바로 현관부터 담아보면 중문 집 사이즈 맞게 큼지막하게 잘 나와 있고요. 자, 반대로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현관 공간이 이렇게 넓어서 사용하시기 좋고, 오른쪽에 일괄소등 버튼, 그리고 신발장도 세 칸이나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들어가서 중문 닫고서 거실부터 다시 담아 보겠습니다. 거실 폭 굉장히 좋습니다. 4m 가까이 되어 보이고요. 왼쪽에 저렇게 TV 놓을 수 있게끔 인테리어 이쁘게 해놓으셨습니다. 오른쪽도 이쁘게 되어 있는데 호텔에 온 것 같은 분위기가 연출됩니다. 화이트 화이트 아주 이쁩니다. 위로 조명도 이쁘고 실링팬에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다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창도 큼지막해서 한층 개방감을 주는 것 같습니다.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. 양쪽으로 TV 소파 놓으시기 편할 것 같고요. 그리고 앞쪽에 주방이 있습니다. 11자 형태 주방인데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 아일랜드 식탁에 의자 놓고 식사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천장과 오른쪽 벽면 보시면 유리가 들어가 있는 게 아주 고급지게 인테리어 되어 있고요. 자, 앞으로는 냉장고 자리, 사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, 위로 수납장 다 되어 있고요. 조리기구는 가스 쿡탑에 후드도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. 식기세척기까지 들어가 있고요. 싱크볼도 대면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뛰어놀게 해놓고 설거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아주 이쁜 인테리어의 주방과 거실을 보여드렸고요. 자, 이쪽에 있는 방을 먼저 보여드려 보겠습니다. 현관 들어와서 오른쪽에 위치해 있고요. 세 번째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공간 꽤나 널찍하게 나와 있고 베란다가 있는 방입니다. 위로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. 자, 베란다 공간 안쪽으로 워시타워 놓을 수 있는 공간 장이 딱 짜져 있습니다. 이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. 창문도 크고 그리고 애벌 빨래할 수 있게 이렇게 공간도 나와 있다는 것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꽤나 널찍한 베란다를 보여드렸고요. 자, 안쪽으로 이동하면서 공간을 보여드려 보겠습니다. 그리고 방 마감재는 우드톤의 강마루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쪽으로는 두 번째 방이고요. 두 번째 방에도 에어컨 잘 들어가 있습니다. 공간이 넓어서 자녀분 방으로 주셔도 될 것 같아요. 충분히 넓게 사용 가능한 두 번째 방을 담아봤습니다. 자, 그리고 첫 번째 방 안방이 바로 위치해 있는데요. 안방답게 사이즈가 진짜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안방에도 에어컨 위쪽으로 보시면 잘 들어가 있고요. 공간이 넓어서 붙박이랑 침대 설치하시고 이용하시기 참 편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안쪽으로는 라운드형 이쁜 반아치형 이쁜 문이 있고요. 욕실이 있는데 욕실도 진짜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호텔식 이렇게 이쁜 세면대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하게 나와 있다는 게 장점이 될 것 같고, 이쪽으로 보시면 화장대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이 뒤쪽으로는 붙박이까지 세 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붙박이 따로 설치 안 하시고 크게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 메인 욕실을 담아 보겠습니다. 안방에서 나가서 바로 우측에 위치해 있고요. 여기도 공간이 역시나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하고 거울도 이쁘고 거울장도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. 바닥 공간도 넓게 아주 이쁘게 잘 나와 있네요. 금액을 대폭 할인하고 있고요. 그리고 막힘없는 전망 볼 수 있는 집입니다. 오피스텔 아파트 복합 등기의 집으로 중층까지는 오피스텔이고 고층은 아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금액 대폭 할인하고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영상 보고 마음에 드신 분들 상단 대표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.